글로벌 경제의 생생한 외신을 전해드리는 외신 인사이드입니다. 앞서 메인 토크에서 달러 현재 상황을 잘 살펴보셨는데요. 저희 외신에서는 조금 더 달러에 대해서 깊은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픽업 뉴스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소식이 준비되어 있을지 참 궁금한데요. 오늘 첫 번째 소식 누가 준비해 주셨죠?
예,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기사를 볼 때 달러나 외환 이런 이렇게 단어가 나오면 꼭 읽어보거든요.
네. <laughs>
일단은 보니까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그 올해 달러 강세를 헤지펀드가 아닌 자산운용사가 주도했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도이치뱅크가 이제 인덱스를 산출을 했는데 그 인덱스에 따르면은 지난 일 년간 자산운용사는 달러 매수 포지션을 늘렸고 헤지펀드는 오히려 줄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달러 강세를 자산운용사가 주도를 했다. 결국 리얼 머니들이 주도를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도이치뱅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지수가 어떤 건지 찾아봤어요.
네. 어, 역시.
찾아봤더니 <laughs> 이게 이제 헤지펀드의 포지션이고요.
네.
헤지펀드 같은 경우는 지난 일 년간 어, 체, 체코, 싱가포르, 스위스, 스위스 뭐 이런 나라 통화들의 그 포지션을 늘리고 달러에 대해서는 오히려 주, 줄였고요.
음. 네.
그다음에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어, 달러에 대해서는 포지션을 늘리고 유로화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줄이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왔어요.
음.
그래서 사실 그 리얼 머니들이 지난 한 일 년 정도는 주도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 달러화의 그, 그 큰 그림이 바뀌면서 포지션 조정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뭐 그리, 그리고 또 이제 헤지 관련한 포지션도 저는 꽤 많이 포함이 돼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유한 자산에 대해서 뭐 안 했던 헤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달러 캐리 트레이드에 대해서 이제 매, 그 매각을 하고 뭐 다른 통화들을 사-, 그 다른 통화들을 매각을 하고 달러를 다시 산다거나 이런 그 리얼 머니들의 흐름들이 일단 지난 그 동안의 흐름은 주도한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이 기사에서는요, 자산운용사가 또 달러 강세를 주소, 주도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달러 강세를 주도할 만큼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건가요?
그러니까 자산 운용사가 주-, 주도했다기보다는 결국 리얼 머니들 실제로 자금을 그, 어, 좀 장기적으로 운용을 하는 그런 기관들이 이제 달러 포지션을 한 번에 일시에 조정을 하면서 시장에 영향을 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그 최근에 제가 읽은 기사, 그 외신이었나 기사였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내용을 살펴보면 그 관련된 뉴스인데, 그러니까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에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해외 자금의 펀딩을 은행 대출을 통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사실은 이제 회사채라든가 이런 그, 어, 어떤 그 기업이 이제 직접 발행하는 쪽으로 이제 많이 진행이 됐다라고 해요.
네. 음. 음.
근데, 어, 결국 은행 쪽에서 약간 비은행 쪽으로 자금의 펀딩의 주체가 조금 바뀌어지면서 특히 이머징 통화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서 어, 자산운용사, 그러니까 그런 회사채라든가 이런 것들을 소화해 줄 수 있는 어, 은행이 아닌 어, 은, 비은행 금융기관들의 어떤 그, 어떤 그 포지션이 실제 이제 가격에 주는 영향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이제 자산운용사가 달러 강세를 주도했다라고 얘기하는 거가 일정 부분은 좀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네. 네.
당장 우리나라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어, 뭐 지난번에 이제 외환 정책이 좀 바뀌긴 했습니다만 해외 투자하는 부분에 대해서 환 헤지를 없이 나가는 부분들을 좀 장려하는 쪽으로 정책이 좀 정책 방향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그 우리나라의 가장 큰 연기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지속적으로 해외 투자를 확대를 하면서 환 헤지 없이 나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뭐 그런 것들도 사실은 국내 외환시장만 놓고 보면은 달러의 상당한 수요 요인으로 작용을 했었고 그런 수요가 분산되는 게 아니고 어느 한순간에 집중이 되어지면서 상승 압력을 굉장히 강하게 그 작용을 하는 실제 어떤 수요의 규모에, 규모에 비해서는 훨씬 더 상승 압력을 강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실질적으로 정말 주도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군요. 어, 그러면 다음 뉴스로 한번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또 누가 준비해 주셨죠?
예, 제가 준비했는데요.
네.
어, 저도 이제 말씀하셨듯이 외환 쪽을 보시면 저는 이제 그 채권이나 금리 쪽을 보다 보니까는요.
네. <laughs>
어, 최근에 뭐 아시다시피 신흥국들이 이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새로운 고민거리가 이제 달러 표시 회사채라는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입니다.
네.
이제 이천팔 년 위기 이후에 선진국들이 이제 금리를 낮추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 혜택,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혜택으로 어, 달러 표시 이제 그 채무를 갖다가 좀 이제 많이 조달했던 거죠, 이제 보면은. 그래서 신흥국들이 어렵게 되면서 일단은 그 달러 자체는 아마 가격이 강해졌지만은, 그래서 한때는 이게 제 기억에 한 이 년 정도 전에는 굉장한 또 투자처로 각광을 받았었거든요.
음.
예, 달러 가격이 이제 강해지니까.
네네.
근데 어, 지금 내용들은 이제 신흥국이 성장이나 이제 그 신용의 자체 이제 문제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그 달러 표시가 문제가 아니고 뒤에 이제 회사채, 그러니까 크레딧 자체가 국가로 치면은 sovereign risk처럼 기업에 치면은 이제 그 신흥국들 경제 자체가 어려워지면서 기업들이 아마 실적이 나빠지고 이러면서 어 이게 굉장히 좀 위험한 자산으로 이렇게 돼버린 거죠, 이제 보면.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일부는 뭐 디폴트 이런 우려가 되는 기업들도 좀 나오는 것 같고요, 보면은.
음. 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회사채 같은 경우는 우리 국내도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크레딧 시장은 한번 어디가 약간 안 좋은 분위기가 생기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경색이 일어나서 이제 거래 자체가 잘 안 되는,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등급이 뭐 한 어디 한 군데가 떨어지면은 연쇄적으로 이렇게 되면서 예, 경색 그런 분위기도 지금 좀 있다 해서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음. 네.
근데 다만 이제 일부에서는 좀 우려는 있지만 이게 너무 과장이 아니냐. 왜냐하면 그 이유 자체가 유비에스 같은 데들이 얘기가 어, 외화로 표시된 부채가 그러니까 그 신흥국 전체 회사채 중에서 비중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뭐 신흥국 어, 전체에서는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중에서 이제 그 회사채는 크레딧물은 거의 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그 개별로 봤을 때는 분명히 <laughs> 문제는 있는데 이게 뭐 전 세계 금융시장에 크게 우려는 또 아니지 않냐, 그렇게 좀 상반되는 의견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예.
네, 뭐 브라질 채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위험한 수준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었잖아요.
예.
근데 또 반면에 반대 의견은 또 브라질 채권이 혹시 또 매력적일 수가 있다, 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가격으로만 보면은 주식 예를 들어서 가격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싸진 거죠. 이제 보면은 굉장히 싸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싼 건 싼 이유가 있다고 <laughs> 생각이 되고요.
음, 그렇죠.
그 뭐 브라질은 국가 펀더멘탈이나 거기 대표적인 기업들 펀더멘탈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환적인 측면에서도 아직까지 좀 리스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예.
음, 네. 그러면 이 브릭스 국가의 회사채 매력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나요?
약간 그 채권이라는 게 이제 투자를 그 쿠폰 일드만 놓고 보면은 이제 이런 위험한 채권일수록 그냥 심플하죠. 금리를 많이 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해서 문제가 안 생기면은 금리를 많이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매력은 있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반대로 이제 딜링 개념으로 접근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이나 금, 그러니까 뭔가 이게 문제가 생기면은 금리가 이제 쿠폰을 많이 주는데 나중에 더 문제가 생겨서 이게 디폴트나 이런 더 우려까지 가면은 이건 이제 팔고 싶을 때 못 팔고 나중에 이제 잘못되면 이제 디폴트까지 가게 되면은 이건 뭐 굉장히 손실이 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 소위 하이 일드라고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투자 자금이나 성향 자체가 이런 걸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몇 년간 잘못돼도 <laughs> 상관없다 그런 자금이면 모르겠는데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음. 음. 어. 버릴 수 있다면 투자하고 아니면 좀 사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의견.
예, 예,
네.
상대적으로 이머징 국가 같은 경우는 대외 지급 제한, 소위 이야기하는 컨트리 디폴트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외화 표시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그 회사가 가진 디폴트 리스크 플러스 외화 리스크 부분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currency 환율에 대한 리스크는 제한이 되어 있지만 또 반대로 추가적인 리스크가 부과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이어서 집중 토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달러가 세계에서 통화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국제 거래에서뿐만 아니라 각국의 중앙은행과 정부에서도 이 준비금으로 사용할 만큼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코노미스트에서는 오늘, 어, 세계 경제가 다극화되면서 통화와 금융제도 또한 다양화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달러는 지난 칠십 년 동안 슈퍼 강자의 입지를 굳건하게 지켜오고 있었습니다. 세계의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나라가 달러 peg 또는 달러 연동제도 통화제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계적으로도 미국 금리 인상에 주목할 수밖에 없고 또 연준의 의견에 목을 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요즘에는 또 미국 실물 경제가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대처할 만한 다른 통화가 있지 않는가, 뭐 이런 의견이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기사가 오늘 이코노미스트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먼저 이 세계 경제의 다극화로 진짜 달러의 영향력이 조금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천구백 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까지는 어쨌든 세계 경제에서 미국의 어떤 전체적인 지디피의 규모나 무역의 규모가 사실은 어, 이 등과의 격차가 상당히 좀 큰 나라였기 때문에 뭐 어, 어쨌든 먹고 살려면 이제 달러로 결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미국 지디피 비중 자체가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줄었고 중국이 한 십이, 삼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보다 미국이 한 두, 절반이 조금 안 되는 정도까지 많이 따라잡혔기, 따라잡혔는데, 어, 그러니까 그런 다른 국가들 간의 어떤 경제력에 있어서 어떤 규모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게 첫 번째 변화 요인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그렇게 교역이나 지디피 비중은 줄었는데 사실 금융시장에서의 달러 영향력은 너무 막강한 것 같아요.
음. 네. 많이 내려왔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실, 뭐 보통 금융을, 이제 저는 뭐 그런 말 싫어하지만 뭐 금융은 어떤 실물의 시녀 뭐 이런 얘기를 가끔 하잖아요.
음. 네. 어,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만약에 그 말이 맞다라고 하면 사실 금융에 대한 비중이 미국 달러에 지금 너무 치우쳐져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전 세계 지디, 어, 저 엠에스시아이 뭐 전 세계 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도 주식시장 전체 시가총액에서 미국이 차지한 비중이 거의 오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이니까 경제 규모나 영향력에 비하면 사실 금융에서 달러의 위상 자체가 조금 비, 나쁘게 얘기하면 비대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너무 비대하다. 이 기사 안에서는요, 조금 이 달러가 너무 비대한 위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분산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의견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로화가 조금 세계 기축통화로 같이 사용이 되면 어떻겠나 하는 의견도 담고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기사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 은행들 간의 완전한 조합을 이뤄야지만 이 유로가 기축통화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조사를 조금 해봤는데요. 이천십이 년 오월에 이 실제로 이 유로존 안에서 은행 동맹을 맺어보자라는 어, 의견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 유월에는 은행 시스템 통합에 착수를 하면서 급물살을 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천십오 년을 살고 있잖아요. 아직은 또 이런 시스템이 확고하게 자리를 안 잡은 것 같아요. 이 완벽한 조합을 이루는 은행 시스템이 가능할까요?
이게 아마 그때 <clears throat> 남유럽 사태 터지고 유럽이 한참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대응 방안 중에 하나로 나왔다가, 근데 근본적으로 유럽의 문제는 뭐 다 아시겠지만 안 묶여야 될 곳들이 한 곳으로 <laughs> 묶이면서 문제가 생겼는데 은행까지 묶어놨다가 그런, 예, 내부적으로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요.
은행 동맹이, 네. 네. 큰일 난.
어, 저는 이거 기사 말씀하신 거 보면서 이게 이코노미스트죠, 영국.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런 <laughs> 내용이 아닌가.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들으면 완전 화날
네.
예,
거예요.
네.
예. 그 뭐 저는 달러 대체가 과연 유로 뭐 안 될 것 같거든요, 보면은. 예.
그렇죠. 아무래도 뭐 달러 입지는 넘볼 수가 없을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이제 유로존 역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공통적인 결제 수단 자체가 유로로 통용이 되어지고 있고,
예.
네.
뭐 그런 어떤 유로화의 지위가 중동까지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은 사실은 달러와의 기축통화로서의 글로벌 지위의 일정 부분을 유로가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한 비중이 어느 정도 되나요?
뭐 유로존 내에서는 유로가 뭐 거의 절대적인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currency가 quote 되는 거를 보더라도 유로존 역내 통화들 간에, 인접 통화들 간에는 달러 대 해당국 통화로 표시되는 것보다는 유로 대 해당국 통화로 표시되는 그런 quotation이 일반적입니다.
음.
예.
네. 그러면 뭐 부분적으로는 지금 어느 정도 기축통화의 역할을 좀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유로존 위기가 나기 전에는 이제 우리도 유로존 은행들에서 차입을 많이 해왔었거든요. 자, 외화 자금 시장에서 영향력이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음, 네. 그렇다면 지금 영국은 유로존에서 조금 빠져 있잖아요. 만약에 영국이 유로존에 들어갔더라면 지금 달러만큼 어떤 영향력이 있었을까요?
더 불안했을 거예요. <laughs> 독일하고 영국이 맨날 싸우면서.
<laughs>
근데 그 주로 영국이 아마 안 하려고 했고 그래서 안 됐지만은 그냥 가정이지만 합쳐졌다면 그냥 규모로만 보면은 파운드가 들어갔으면 아마 예, 좀 더 비중은 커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커졌을 것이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만약에 파운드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북유럽 쪽에 뭐 덴마크나 노르웨이, 스웨덴 같은 데도 같이 묶일 수밖에 없는
예. 예.
네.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유로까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른 통화가 좀 기축통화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정말 요만큼도 없을까요? 어, 요즘 위안화가 바스켓에 들어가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예.
위안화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의 교역 비중이나 전 세계 지디피는 줄어들고 중국은 늘어나는 거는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위안화 위상이 올라갈 거고 중국 정부도 지금 위안화 국제화 하려고 하고 있고 위안화가 뭐 결제 통화나 거기에서 올라가는 순위도 굉장히 지금 속도도 빠른 것 같고요.
그쵸. 네.
빠른데 아시다시피 위안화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일단은 지금 그 자율환율제가 아니니까 그거 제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좀 정비가 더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글쎄요, 뭐 예를 들면 엔을 위안이 대신하는 아시아에서는 그 정도는 될 수 있는데 그래도 달러에게는 <laughs> 쉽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보면.
일단 위안화 표시 자본거래가 중국 자체가 자본거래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위안을 차입할 수도 없고 운용을 할 수도 없는 상태이고요. 그 부분이 가장 첫 번째 선결돼야 할 조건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기축통화가 되려고 그러면은 그 나라의 경제 금융 시스템이 굉장히 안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현재 세계 경제를 흔들고 있는 가장 큰 이 그 위험 요소가 중국인 상태에서 과연 지금 바로 그 이런 기축통화의 지위를 쉐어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question mark.
그렇죠. 그렇죠. 음.
물론 이제 뭐 교역 규모로 봐서는 잠재력은 굉장히 큽니다만 지금 당장 가까운 시일 내에 중국이 어떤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차지하기에는 아직은 좀 먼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뭐 달러가 앞으로도 계속 큰 영향력을 <laughs> 내비칠 것이다. 이런 결론을 한번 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계 시장의 변화에 따라 흔들림이 없었던 것처럼 보였던 달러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잠시 나눠봤는데요. 아무래도 변동성이 있는 만큼 저희가 더 빠른 판단력으로 늘, 어, 주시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주에도 외신 인사이드 더 생생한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